교통소외 지역이었던 경기 북부 교통망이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먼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경기 북부 구간 개통입니다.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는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의 바깥쪽을 원형으로 크게 순환하는 형태입니다. 자세한 구간을 보면 김포에서 파주를 거쳐 양주와 포천, 남양주와 양평, 이천, 오산, 화성을 지나 안산과 인천, 김포를 다시 돌아오는 노선입니다. 기존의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보다 지름이 훨씬 더 큰 순환선으로 경기 북부와 남부를 서울을 지나지 않고 빠르게 연결해줍니다. 이미 절반 정도는 뚫린 상태로 나머지 절반 구간도 속속 개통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개통한 경기 북부 노선 알아봅니다. 이번에 뚫린 구간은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구간 가운데 남양주 화도에서 양평 구간에서 남양주 조안에서 양평 옥천 두 개 공구를 연결하는 십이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나머지 화도에서 조안 구간 사 점 구 킬로미터도 민자로 건설되는 포천에서 화도 구간 이십팔 킬로미터의 개통 시기에 맞춰 십이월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잔여 구간까지 이천이십삼 년 완전 개통될 경우 동서측으로는 화도 제이씨티를 이용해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연결됩니다. 또 북측으로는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포천화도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로 경기 북부를 연결하는 국도 삼 호선 간선망도 새롭게 뚫렸습니다. 동두천시와 연천군을 연결하는 국도 삼 호선 대체우회도로의 마지막 미개통 구간인 동두천 상패에서 연천 청산을 연결하는 구 점 팔오 킬로미터 구간이 개통됐습니다. 국도 삼 호선 대체우회도로는 서울 경계인 의정부 장안부터 연천 청산면까지 삼십육 킬로미터를 남북으로 연결하는 자동차 전용도로로 이번에 나머지 상패에서 연천 청산 구간까지 완전 개통되면서 경기 북부 지역의 주요 간선 도로축이 완성됐습니다. 서울 외곽에서 연천까지 자동차로 삼십에서 사십 분이면 갈 수 있어 교통 여건이 열악한 경기 북부 지역의 수혜가 기대됩니다. 매년 개통 구간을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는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경기 북부와 남부 외곽 지역이 교통 소외 지역을 채우는 역할을 하는 원모양이 채워지면서 도로가 지나는 지역들의 교통 편의 역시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경기 북부에 새롭게 생기는 도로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